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양산부동산티비 누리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경남 양산시 용당동에 있는 건축 가능한 텃밭용 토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지는 텃밭용으로 이용하시다가 건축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건축 바닥 면적 약 삼십이 평 가능한 토지입니다. 그럼 주변 영상 보시고 요약 매물표 안내 드리겠습니다. 매물표 안내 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남 양산시 용당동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백칠십육 점 육 제곱미터, 약 오십삼 점 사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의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토지 매매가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재래시장, 할인점, 편의시설 등 생활권은 양산 서창이며 차량 기준 약 삼 분 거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부산 노포역까지는 약 이십 분, 공업탑까지는 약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번 토지의 남향으로 우불산과 당촌 저수지가 있으며 저수지는 수변공원화 확정되어 있습니다. 이 지역의 오폐수는 하수처리시설 지역이며 식수는 상수도, 도시가스는 들어올 예정에 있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현장 영상입니다. 오늘 토지의 진입도로입니다. 도로폭은 삼, 사 미터 정도로 차량 진입과 건축 가능한 도로입니다. 오늘 토지는 조용한 시골 마을 안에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건축 가능하며 주택 바닥 면적 삼십이 평까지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오늘 토지는 동북 방향으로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직사각형 형태이며 거의 반듯한 토지입니다. 그럼 토지 내부 둘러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양산부동산티비에서는 양산 웅상지역과 울주군 웅촌지역의 많은 중개업소의 참여로 다양하고 좋은 부동산을 빠르게 안내드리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양산부동산티비는 부동산 표시광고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아직 양산부동산티비를 구독하지 못하고 시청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오른쪽 아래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자님은 엄지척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완전 무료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